겨레여 대한민국이여, 하늘의 소리를 들으라. 만년 우리 역사는 살아있노라. 억만년 대계에 의한 세계 속으로 흘러 뿌리가 된 엄동설한 긴 시련을 이겨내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일구어 왔노라. 험난했던 역사 수레바퀴는 오늘도 흘러간다. 하늘 아래 처음으로 떠오르는 동방의 빛, 찬란한 아침의 나라 대한의 벌에 온 백성 한마음 한뜻으로 맞서는 비바람의 통곡, 아 그날의 함성이여, 나라 위한 목숨이 하나뿐임을 애통해하며 통곡의 뜨거운 심장, 순국정신으로 녹여낸 구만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대한민국, 위대한 선조들의 헌신적인 나라 사랑으로 민족의 열 우리 가슴에 심었기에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소중함 어찌 잊으리요. 어찌 어찌 감사치 않을 수 있으리요. 하늘도 보아랐기에 우리 민족의 민족과 함께 울었고 땅도 들었기에 우리 민족 모두 통곡의 함성에 함께 함께 울었노다. 하늘도 하나요, 겨레도 하나, 이 땅도 하나, 오직 하나인 하나님이시여, 나라 사랑하는 오늘의 사명자들을 위해 하늘을 활짝 열어 한량없는 축복을 내리소서, 내려주소서. 우리 선조들의 위대한 호국정신, 세계 만방에 흩어진 팔천만 우리 겨레여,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있노라.
다시는 잊지 말자. 다시는 잃어버리지 말자. 이 땅을, 이 민족의 소중한 자유를 잊지 말자. 사람들아, 불끈 쥔 손에 손잡고 맹세하던 그날의 저희가 이뤄낸 한강의 기적이여, 평화 통일이여, 세계 평화 인류 행복 갈망하는 아름다운 우리나라 찬란한 금수강산을 우리 후손들에게 안겨주리라. 결의요 민족이여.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여, 영원하고 영원하신 임마누엘 예수님이여, 우리 민족으로 하여 세계 만방에 뜨거운 가슴밭에 민족의 불 훨훨, 성령의 불 활활 타오르게 하셔서 작은 나라로 큰 아름다운 마음 가진 참으로 대단한 대한민국 보수하게 하소서.
지금은 아니고
대한민국 만세, 우리나라 만세, 만만세 불러 온 세상 사람들의 찬란한 기쁨이 되게 하소서. 찬란한 찬란한 대한민국이게 하소서. 하소서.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.
아멘.